네? 여든이시라고 그러시던데요. 왜 자꾸 뒤로 가세요? 저 아드님 얼굴은 기억을 하십니까?
네, 그럼요.
뭐 너무 바빠가지고 어머님 찾아뵐 기회가 전혀 없어서 어머님이 자신의 얼굴을 기억이나 하겠는가 그럴 정도로 자신이 불효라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평소에. 근데 어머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예, 예.
네?
진짜.
네? 쑥스러우시다고요. 어머님도 조용필 군처럼 노래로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아유,
노래 잘하십니까?
아유.
못하세요? 네. 근데 보십시오.
저기-
지금 어머님이 여기서 보시다시피 육십 년, 칠십, 육십 년, 칠십 년 후에 노인 되실 분들이 이렇게 조용필 군을 좋아합니다.
사랑 서로를 기쁘게 해주는 것.